자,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계속되는 이 언론 탄압과 장악을 위한 이 방통위원장 내정과 이어진 꼼수 사태 논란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내정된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 역시 계속 자주 말씀드려왔지만 정말 최악 중 최악을 지금 데리고 왔죠. 이태원 참사는 누구의 책임이라고도 생각하지 않는다라든가, 좌파는 선전선동에 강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태원 참사 전에 헬로윈 축제를 예고 홍보했던 엠비씨 보도가 바로 그러한 선동이라고 하질 않나. 촛불로 대표되는 어떤 좌파의 행동은 멀쩡한 대통령을 뭐 탄핵으로 몰고 갔다라든가, 뭐 이거 이거는 좌파 영화고 이거 이거는 우파 영화다라고 하면서 문화 권력이 지금 현재 좌파 쪽으로 편향이 되어 있다라면서 편가르기하고 혐오를 부추기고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무수히 많은 어떤 편협한 사고를 쏟아냈던 그 망언들이 수두룩한 좌파 우파 이분법적인 사고밖에 없는 이진숙, 그가 도대체 뭘 하겠습니까? 이번에도 윤석열이 임명을 강행한다라고 하면 탄핵해야 할 그런 인물일 수밖에 없죠. 문제는 이런 과정에서 지금 계속해서 부당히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고 있다, 이런 점도 확인이 됐지 않습니까? 이동관이 지난해 칠월에 이제 지명이 되고 나서 청문회 준비에만 얼마를 썼냐면 한 육천구십칠만 원을 썼습니다. 그리고 꼼수 사태 이후에 그 이후에 다섯 달 만에 지명됐던 김홍일은 또 청문회에 오천십육만 원을 썼죠. 근데 지금 이진숙 지난 사 일에 지명되고 나서 십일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관리비나 인세비를 제외하고도 이천칠백구십팔만 원을 썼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지명되고 난 이후에 일주일의 시점에서 확인했던 이 지출 비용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인사청문회가 끝나는 시점에는 역시나 오륙천만 원을 쓸 것으로 동일하게 보여지죠. 그런데 이렇게 지금까지 쓰여진 비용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십일 일 날을 기점으로 했을 때 도합 일억 삼천구백십일만 원입니다. 문재인 정부 오 년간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 준비 비용인 일억 팔백육만 원, 이걸 초과한 금액이죠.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쓰여질 비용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일억 오천만 원을 넘어설 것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이렇게 이 윤석열 정권 하에서 몇 개월 단위로 방통위원장이 계속 교체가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이지 않은 인물들, 납득할 수 없는 후보자를 또 지명하고, 결국은 또 문제가 예고된 것처럼 불거지면서 탄핵이 추진되니까 꼼수 사퇴를 하고, 이렇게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언론의 어떤 자유를 위협하고 또 이를 장악할 목적으로 이 윤석열이 방통위원장을 정말 일회용품처럼 쓰다가 버리기를 반복을 하면서 이처럼 불필요한 인사청문회 비용이 계속 불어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도 언론관의 어떤 심각한 하자가 있는 그 부적격자를 후보자로 앉힌 것도 결국은 같은 일의 연속일 뿐인 거죠. 공직자의 책임과 윤리 의식도 전혀 없는 자가 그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또 사퇴하려 들 것은 또 예고된 일이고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의 연속인데, 탄핵, 사퇴 꼼수, 그리고 후임자 지명, 그리고 또 다시 반복, 탄핵, 사퇴 꼼수, 후임자 지명.
이 순서의 반복은 분명 우리가 멈춰 세울 때까지 멈춰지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윤석열이 탄핵되어야만, 그래야만 끝날 악순환의 고리인 거죠. 그리고 어차피 탄핵될 거 알면서도 지금 뽑는 거라고 봐요. 또 다시 뽑으면 그만 아니냐, 이런 마인드에 국민 혈세도 살살 녹는다. 그거 아니겠습니까?